미르부치. 엄마는 나를 위해 주시고 아빠는 날 아끼시네.
아이, 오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니까.
미르부치 안녕! 친구들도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안녕.
미르부치 뭐 하고 있었어요?
지난주에 가족들 앞에서 효정의 마음 노래를 불렀는데 기분이 너무 좋아서 계속 부르고 있었어요.
와, 가족들 앞에서 노래를 불러서 기분이 좋았군요.
네, 부모님이 엄청 기뻐하셨어요.
맞아요. 엄청 좋아해 주셔서 기분이 좋았고 마음이 간질간질했어요. 그리고 조금 눈물도 흘리셨어요.
그렇군요. 부모님께서 노래를 듣고 기뻐하시고 눈물을 흘리셔서 미르부치 마음이 간질간질하고 기분이 좋았군요. 이렇게 노래와 문화예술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기도 하고 마음이 간질간질, 몽실몽실 감동을 주기도 해요. 오늘은 미르부치가 효정의 마음 노래를 부른 것처럼 춤과 노래로 감동을 전하는 리틀엔젤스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우와, 궁금해요. 선생님, 들려주세요.
저도요, 저도요. 궁금해요. <laughs>
그럼 다 같이 참 부모님이 세우신 리틀엔젤스 이야기 속으로 출발!
미르부치.
리틀엔젤스 예술단이 탄생한 1960년대는 대한민국이 너무너무 가난했어요. 선생님이 질문을 하나 할게요. 미르랑 부치가 너무 배고픈데 짜잔! 1,000원으로 살 수 있는 맛있는 빵이랑 랄랄라 노래를 들을 수 있는 공연표가 있다면 둘 중 어느 곳을 사고 싶나요?
선생님, 저는 빵이요, 빵. 지금 저는 배가 고프거든요.
저도 배고프다면 빵을 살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참 부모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노래와 춤으로 감동을 줄 수 있는 예술 문화의 힘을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어 하셨어요.
그렇구나.
리틀 엔젤스를 세우고 리틀엔젤스 예술단 친구들과 함께 공연 연습을 했어요. 처음에는 허물어진 창고에서 연습을 했다고 해요. 허물어진 창고였지만 사람들에게 웃을 수 있는 기쁨과 감동을 주기 위해 열심히 연습을 했어요. 그리고 열심히 연습한 리틀엔젤스는 기다리고 기다리던 공연을 나가게 되었어요.
우와, 대단하다.
떨리겠다.
멋진 공연을 통해 리틀엔젤스는 사람들에게 기쁨과 감동을 주었어요.
우와, 사람들에게 기쁨과 감동을 나도 보고 싶다.
춤과 노래로 멋있게 공연한 리틀엔젤스 정말 멋있어요.
사람들의 마음속을 울리는 멋진 공연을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도 공연을 했답니다.
미르부치.
여러분, 멋진 리틀엔젤스 이야기 잘 들었나요? 마지막으로는 친구들이 좋아하는 노래를 부모님께 들려드리면 어떨까요? 부모님이 즐거워하실 수 있도록요. 그러면 준비됐나요?
네, 선생님. 저는 효정의 마음이요.
오빠, 이번엔 제대로 부르자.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부모님께 노래를 불렀다면 미션 성공!
미션 성공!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미르부치. 안녕. 내일 보자. 또 만나. 구독!